안녕하세요. 맨날 수리합니다. 오늘 드디어 제가 쓴 책의 실물을 받았는데요. 확실히 다른 책들을 보다가 제 거를 보니까 감회가 완전히 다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 책을 간단히 소개하고 스무 분께 무료로 증정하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구독자 이십만이라고 했는데 제가 맨날 수리야도 운영하고 컴맹탈출 사관학교 채널도 같이 운영해서 합친 겁니다. 첫 장에 보면 제 프로필이 있는데 일단 저는 아이티 엔지니어로 십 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 한국기술교육대 컴공을 졸업해서 전직 연구원, 프로그램 개발팀, 전산팀을 거쳐서 현재는 아이티 강의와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. 컴퓨터가 고장났을 때 찾아볼 수 있는 블로그와 카페 게시판도 운영 중이고요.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이렇게 머릿말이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화면을 잠깐 멈춰서 봐주세요. 아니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깔끔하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넘겨보면 컴퓨터 관리에 필수적인 아이템들인데요. 드라이버는 너무 싼 거 사면 안 좋고 에어스프레이보다 에어건이 좋다는 내용입니다. 그 밖에 제가 쓰는 장비나 용품들은 게시판에서도 볼 수 있는데 이건 댓글에 남겨놓을게요. 이제 목차가 있는데요. 크게 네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. 이쪽에 준비마당은 이런 식으로 아직 어린 학생이나 어르신을 위해서 컴퓨터 부품과 용도를 간단히 소개한 코너고요. 이쪽에 첫째 마당은 일 장과 이 장으로 컴퓨터가 자주 고장나는 상황과 해결법, 그리고 고장까지는 아닌데 뭔가 불편한 상황에 대한 해결법들입니다. 둘째 마당은 삼에서 육 장까지고 고장 수리 같은 게 아니라 컴퓨터를 좀 더 편하게 만들 수 있는 최적화 내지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꿀팁들을 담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셋째 마당은 칠에서 십일 장으로 윈도우 포맷이나 초기화부터 업그레이드 방법까지 담았습니다. 컴퓨터를 잘 모른다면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백과사전이나 전공서적처럼 복잡한 이론은 최대한 생략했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습 위주로 구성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 반, 사진 반이라서 이해가 더 쉬울 겁니다. 그리고 거의 모든 내용마다 실습 영상을 큐알코드로 담았으니까 스마트폰 카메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카메라 앱을 실행하고 큐알코드를 카메라로 이렇게 찍으신 다음에 옵션 보기, 브라우저에서 열기, 이렇게 실습 영상으로도 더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 책을 좀 더 쉽게 보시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하거나 굳이 시간 내서 보지 말고 갑자기 컴퓨터가 고장났거나 뭔가 불편할 때, 그럴 때 목차만 살펴보시고 해당되는 게 있다면 그쪽만 쏙쏙 확인하시면 됩니다. 되게 쌓이다 보면 점점 고수가 될 겁니다. 일부를 제외하고는 서비스센터나 수리점에서만 가능한 그런 엄청 어려운 내용은 없으니까 중고등학생도 따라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책은 일단 컴퓨터에 관심이 많거나 잘하고 싶은 분들, 아이티 능력으로 인사고과를 잘 받아보고 싶은 분들, 아니면 컴퓨터를 너무 몰라서 고민인 부장님들, 아니면 선물용으로도 좋겠죠. 구매는 오프라인 서점도 가능한데 인터넷 서점에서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고 밑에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이쪽에 미리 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삼십 페이지 정도는 무료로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보세요. 그리고 비밀인데 이따 뒤에서 말할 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 중에 여기 한 줄평에도 응원 메시지를 달아주시면 확률을 더 높일 수 있으니까 혼자만 알고 계세요. 자, 그래서 대망의 무료 증정 이벤트를 소개하겠습니다. 일단 대상은 열 명입니다. 참여 방법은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로 응원 메시지 또는 책이 필요한 이유 등을 적어주시면 끝입니다. 그 중에서 랜덤하게 열 명 추첨할 건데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더 있습니다. 첫 번째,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는 두 분께는 백 퍼센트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저번에 올렸던 구독자 이벤트에서도 책을 선물로 드리는데 거기에도 똑같이 좋아요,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. 물론 중복 참여는 되지만 중복 추첨에서는 제외됩니다. 세 번째, 만약에 댓글이 삼백 개가 넘어가면 열 명 더 추첨해서 총 스무 분께 드리겠습니다. 참여 기간은 팔월 이십오일 아침 열 시까지고 발표는 팔월 이십육일 아침 여섯 시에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